여러분, 혹시 용서받았다라는 말만으로는 뭔가 마음 한구석이 채워지지 않는 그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나요? 그러니까 그냥 죄인이 아니게 되는 걸 넘어서요. 누군가의 가족이 된다는 건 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 무려 삼백칠십오 년이나 된 아주 오래된 문서에서 발견한 이 진정한 소속감에 대한 놀라운 생각, 그걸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십칠 세기에 쓰인 어떤 신앙 지침서를 살짝 들여다볼 거고요. 이걸 통해서 무죄, 그 이상은 대체 뭘까 한번 파고들어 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가족이 된다는 게 진짜 무슨 뜻인지 또 어떤 특별한 권리들이 따라오는지 알아볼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이 오래된 생각이 오늘날 우리한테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 의미를 되짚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니, 이 놀라운 생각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자, 시간을 한번 훌쩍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수백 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의 믿음의 중심이 되어온 아주 중요한 역사적인 문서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이게요, 그냥 오래된 책이 아닙니다. 뭐라고 할까요? 수많은 사람들에게는 거의 뭐 믿음의 나침반 같은 역할을 해온 문서예요. 당시에는 되게 복잡하고 어렵게 얽혀있던 신학적인 개념들을 아주 명확하게 풀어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말하자면 일종의 신앙 해설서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타임라인 한번 보세요. 이거 진짜 놀랍지 않나요? 십칠 세기에 영국에서 만들어진 이 문서가 글쎄 시간을 훌쩍 뛰어넘고 또 바다를 건너서 바로 이곳 한국에까지 와서 수많은 사람들의 믿음의 뿌리가 되었다는 사실 말이에요. 정말 대단하죠. 이 신앙 고백서를 보면요. 구원을 마치 하나의 잘 짜인 여정처럼 단계별로 설명을 해요. 신학자들은 이걸 좀 어려운 말로 구원의 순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자, 여기 보세요. 부르심이 있고 의롭다 하심, 즉 칭의가 있죠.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볼 양자 삼으심, 그러니까 입양이라는 단계가 이 여정에서 아주 중요하고 결정적인 자리에 딱 놓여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이 개념이 어떻게 더 깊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이 단순한 법적 판결 그 너머를 봐야 하거든요. 이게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으니까요. 이걸 좀 더 생생하게 뭐랄까 내 이야기처럼 느끼실 수 있도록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 두 그림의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왼쪽은 법정에서 풀려나서 그냥 홀로 떠나는 모습이에요. 물론 자유를 얻었으니 좋죠. 하지만 오른쪽은요, 그 판사의 집으로, 그의 가족으로 초대받는 모습입니다.
이건 단순히 자유를 얻었다, 이걸 넘어서 완전한 소속감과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건 그냥 차원이 다른 변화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훨씬 더 명확해집니다. 자, 보세요. 칭의가 죄책감을 없애주는 법정에서 땅땅땅 하고 한번 선언하는 법적인 사건이라면요. 양자됨은 자녀라는 새로운 신분을 주고 영원한 관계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법적인 사건, 다른 하나는 평생 이어질 가족 이야기의 첫 페이지를 여는 셈이죠. 자, 이제 그 둘의 차이를 알았으니까요. 이 가족의 일원으로 환영받는다는 게 과연 실제로 뭘 의미하는지 거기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이 양자됨이라는 단어 안에는요, 정말 놀라운 두 가지 선물이 함께 들어있어요. 첫 번째는 모든 권리를 가진 진짜 자녀가 되는 법적인 신분의 완전한 변화고요. 두 번째는 아버지와 아주 깊은 사랑을 나누는 관계의 혁명입니다.
이거야말로 완전한 신분 역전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떤 의무나 처벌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살던 그 종의 모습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모든 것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사랑받는 자녀의 자유와 친밀함 속으로 들어서는 거니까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가족의 일원이 되었는데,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얻게 되는 건 뭘까요? 그 혜택이요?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 신앙고백서가 나열하는 자녀의 특권들을 보면요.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입니다. 마치 방패처럼 우리를 보호해주고 매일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고 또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열쇠 같은 권한을 주고 마지막에는 영원한 상속을 약속하는 도장까지 꽉 찍어준다고 말하고 있거든요. 정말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다 아우르는 그런 약속인 거죠. 그리고 이 모든 특권의 핵심, 그 심장에는 바로 이 한마디가 있습니다. 아바 아버지. 이게 뭐냐면요. 어린아이가 아빠 하고 부르는 가장 친근하고 다정한 표현이거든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그렇게 부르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이 우주의 창조주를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친밀함은요, 우리의 기도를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바꿔놓습니다. 더 이상 저 멀리 계신 왕에게 올리는 어떤 형식적인 청원이 아니에요. 언제든지 아버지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달려가서 내 마음을 다 털어놓는 그런 대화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숫자, 영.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요. 이 교리에 따르면 진정으로 입양된 자녀가 하나님께 버림받거나 외면당할 횟수입니다. 단 한 번도 없다는 거죠.
이 관점은 우리 삶의 고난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어려움이 더 이상 죄에 대한 벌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려는 아버지의 사랑 가득한 훈련이고, 더 나아가 우리가 진짜 그분의 자녀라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들을 한번 쫙 모아서요. 이 삼백칠십오 년이나 된 신학적인 개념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왜 여전히 그렇게 깊은 의미를 갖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결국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날에도 이렇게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이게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갈망에 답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온전히 알려지고 사랑받고 또 어딘가에 소속되기를 간절히 원하니까요. 여기서 묘사된 이 여정은요, 그야말로 궁극의 신분 상승입니다. 아무런 희망도 없던 죄인, 이방인에서 영원한 유산을 물려받을 사랑받는 상속자 아들, 딸로 완전히 뒤바뀌는 거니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마음에 한번 남겨두고 싶어요. 만약 여러분이 자신을 그냥 용서받은 존재가 아니라 사랑받는 가족으로 바라본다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이 질문을 머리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가슴으로 한번 깊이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